자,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으로 부자 되자 주식부자입니다. 자, 엑시콘 CXL의 찐 수혜주로서 여기서 반등할 수가 있습니다. 자, 주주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투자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브리핑 이어가기 전에 그 전에 저희 여의도항해사 채널 여러분들의 따뜻한 사랑과 관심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눈으로만 보고 계시지 마시고 영상 하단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릴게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브리핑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엑시콘은요, 최근에 대표 체제를 변경을 했죠. 최명배랑 박영우 공동대표이사 체제에서 최명배, 박영우 공동대표이사 체제로 변경을 했어요. 그러므로 주가가 마이너스 3% 정도 기록하면서 지금 현재 26,750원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자, 또 다른 모멘텀이 있죠. 자, 3월 26일부터 3월 27일까지 멤콘이 열립니다. 멤콘이 뭐냐? 글로벌 반도체 학회 멤콘이 열려서 이렇게 지금 브리핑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삼성전자가 제공을 했어요. 자, 보면은 자, AI 시대, 앞으로 이제 AI 시대가 초래됐다. 그렇기 때문에 AI 시대를 이끌 CXL이나 HBM을 공개를 하면서 그러면서 새로운 모멘텀을 형성하고 있단 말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엑시콘이 찐 수혜주로서 CXL의 찐 수혜주로서 다시 한번 반등을 좀 보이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 먼저 본격적으로 추가적으로 브리핑하기 전에 제가 기존에 올려드렸던 영상에서 어느 정도 올라갔는지에 대해서 좀 알아야 여러분들도 제 실력이 좀 가늠이 되고 제 말에 신뢰가 생기고 신빙성이 실리고 제 말에 좀 힘이 실릴 것 아닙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사실 보여드릴 수 있는 게 영상으로 추천주 나갔던 것밖에 없어요. 제 실력을 보여드릴 거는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가져와 봤는데, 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제가 이때 당시에 2월 26일 날 16만원대에서 브리핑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자, 3월 7일 날 고점 형성하고 눌릴 때 이때 3월 19일 날 19만원이었는데요. 그리고 나서 또 두 번째로 설명을 했어요. 자, 직장인분들도 제 종목 천천히 길게 가는 종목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을 안겨갈 수가 있습니다. 결국에는 지금 3월 19일에서 27일 10일도 안 걸렸어요. 10일도 안 걸렸는데 지금 플러스 18% 정도 수익권이고 2월 26일부터 저랑 같이 함께 하신 분들은 36% 정도의 수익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 뭐라고 했죠? 제가 영상에서 위에 배너에 있는 010-7771-4432 번호로 함께 하실 분들은 7번이라든지 혹은 7이라고 문자로 남겨달라고 그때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리고 나서 저한테 연락을 주신 분들은 지금 이런 수익률을 지금 안고 계시고 있는 것이고, 반면에 항상 영상 보고 끄고 영상 보고 끄고 영상만 보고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시는 분들은 아마 발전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작은 용기 하나가 계좌가 이렇게 바뀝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지 마시고 작은 용기를 내셔서 위에 상단 배너에 있는 7771-4432 번호로 7번이라든지 혹은 숫자 7번 남겨주시면요. 제가 문자로 100% 부담 없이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연락 주셔서 여러분들도 이런 종목들 받아가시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무료 좋아하면서 뭘 망설입니까? 빠르게 연락 주셔서 <clears throat> 무료니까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맨날 속고만 살았나? 빠르게 연락 주세요. 연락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텔레그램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고, 텔레그램 링크 안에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 두 종목씩 이렇게 선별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시초가에 올라갈 수 있는 종목 테크윙 보내드렸고 오늘, 그리고 파로스 아이바이오 보내드렸어요. 그리고 어떻게 됐죠? <clears throat> 파로스는 플러스 10% 정도의 강한 상승세를 보였고, 테크윙은 플러스 8% 정도의 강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단 하루 만에 이렇게 고수익을 안겨드렸어요. 여러분들도 하루에 두 종목씩 꾸준하게 받아가실 분들은 위에 상단 배너로 7번이라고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 저는 나이가 있어서 텔레그램 입장이 좀 어렵습니다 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이렇게 문자로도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종목명, 매수가, 목표 수익률, 추천 사유를 문자로 꼼꼼하게 작성을 해서 8시 49분쯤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텔레그램 입장이 어려우신 분들도, 특히 직장인 분들도 문자 보면서 대응하면 되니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지금 하는 무료 이벤트이기 때문에 부담 가질 필요가 없어요. 네, 부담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돈 받는 거 아니고 가입비 권유하는 바 아니고 금전 요구하는 것도 아니에요. 매일 아침마다 무료로 9시 전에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두 종목씩 무료로 공유하고 있으니까요. 문자 또는 텔레그램, 카카오톡으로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상단 배너 7771-4432 번호로 행운의 숫자 7번이라고 남겨주시면은 무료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엑시콘은요, 수급을 보면요, 최근에 5거래일 중에서 4거래일 외국인이 순매수세를 지금 단행하고 있는 게 포착이 되고요. 반면에 기관은 지금 한 4거래일 정도 순매도세를 보이는 게 포착이 됩니다. 자, 그리고 기술적 분석으로 넘어가 보면요, 지금 과거에 좀 N자형 패턴이 강해요. 거래량을 동반해서 급등세를 보인 다음에 쭉 여기를 기준으로 저항선을 쭉 맞으면서 다시 눌림목 구간을 가져요. 그리고 나서 26,000원 부근에서 다시 거래량이 실리면서 급등세를 보였다가 또다시 눌립니다. 언제까지? 26,000원 부근까지. 그리고 나서 이 부분이 지지가 되면은 재차 N자형 패턴으로 다시 반등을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 종목 한 3만원 이상, 자, 3만원 이상 다시 반등세를 보일 수 있는 단기적인 수급 유입을 기대해 볼 수가 있기 때문에요. 이 종목 여러분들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실시간으로 아무래도 주식은 대응과 대처죠. 자, 실시간으로 저와 함께 하면서 추세가 꺾였는지 안 꺾였는지, 체결량과 체결 강도는 적합한지, 외국인이 대거 사고 있는지 팔고 있는지, 혹은 시가총액 대비해서 PER과 PBR이 적합한지 제가 산정 도와드릴 테니까 위에 상단 배너에 있는 번호로 7번이라든지 7번 연락 주시면은 서포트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락 주신 분들에 한해서 텔레그램에서 두 종목, 그리고 문자 또는 카카오톡으로 매일 당일 급등 예상 종목 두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참고하셔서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돈 받는 것도 아닌데 밑져야 본전이지 뭐. 예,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 자, 여의도항해사 저희 채널, 자, 돈 받으면은 구독 취소하십시오, 여러분들. 예, 돈 받는 거 아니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들의 따뜻한 관심과 사랑 다시 한 번씩 아직도 안 눌러주신 분들 일시정지 한번 한 다음에 눌러주시면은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